삼성전자가 미국 라이스대학교, 일본 오카야마대학교와 협력하여 반도체 내부 구조를 정밀하게 분석하는 새로운 레이저 기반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반도체 생산 과정의 효율성과 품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로운 분석 기술의 핵심. 이번에 개발된 기술은 비접촉 비파괴 방식으로 칩 내부의 PN 접합 깊이를 나노미터 nm 단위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초고속 레이저를 웨이퍼 표면에 쏘았을 때 발생하는 테라헤르츠 티에이치지파를 감지하여 내부 구조 정보를 얻는 원리입니다. 테라헤르츠파에 담긴 전자 이동 정보는 PN 접합의 위치와 깊이를 정밀하게 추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기술의 중요성 및 장점. PN 접합 정밀 진단. PN 접합은 전류 제어의 핵심 구조로 고성능 칩에서는 수십 수백 nm 단위로 얕게 형성되어야 합니다. 이 기술은 이 접합의 깊이를 nm 수준으로 정확하게 측정하여 불량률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비접촉 비파괴 방식. 기존에는 시료를 절단하거나 복잡한 전기적 분석을 통해서만 접합 깊이를 파악할 수 있었지만 이 기술은 웨이퍼에 손상을 주지 않고도 내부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높은 효율성. 반복 측정과 공정 자동화에 적합하며 단순한 수식 모델을 통해 제조 현장에서도 손쉽게 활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산업적 응용 가능성. 이 기술은 PN 접합 깊이 측정 외에도 다음과 같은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도핑 농도 분석, 공정 균일성 진단, 내부 전기장 평가. 특히 GAA gate all-around 트랜지스터나 쓰리디 적층 구조와 같이 복잡하고 민감한 차세대 반도체 공정에서 기존 검사 방식으로는 어려웠던 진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AI 기반 분석 알고리즘과 결합하여 자동화 검사 시스템으로 확장될 잠재력도 큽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국제학술지 과학과 응용 Light Science and Applications에 발표되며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